안녕하세요, 박쥐입니다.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업데이트가 좀 됐습니다. 업데이트를 한번 보실 텐데요. 자, 일단 잠깐만요. 예, 업데이트된 것 중에 오늘 좀 재밌는 포인트가 있었어요. 그 뒤에서 좀 말씀드릴게요. 자, 구월 일일 일 주차 어떤 업데이트일까요? 결속의 던전이 추가됩니다. 뭐 혈맹끼리 할 수 있는 건데 백 퍼센트 엄청 셀 겁니다. 아마 그냥 평범한 혈맹은 일 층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왠지. 아, 일 층은 하게 해주겠죠. 일 층은 하게 해줄 겁니다. 일 층은 하고, 이 검은 기억 조각을 이용한 이 검은 전함의 비밀 던전 이거 해준다네요. 뭐 나쁜 건 아닌 것 같은데 좀 귀찮긴 하죠. 안 할 것 같긴 합니다. 보름달의 호랑이, 이거 몽섬에 그 호랑이 나오는 거잖아요. 이걸 누가 읽어볼까요 대체? 넘어가고. 아무튼 쓸데없는 건 정말 디테일해요 애들이. 무슨 뭐 월병에, 대만의 월병이 먹든지 말든지 맞죠? 예, 넘어가고 뭐 이런 것도 준다고 합니다. 자, 스페셜 푸시, 예, 또 약간 사료 같은 거 주고요.
에오르트리젠 오 분 전입니다.
요구르트가 나오네. 어, 가봐야 되나? 자, 한가위 선물 상자, 이거는 공짜로 주는 출석 체크죠. 뭐 축제 주네요. 축제, 축댕이나 축제 주네요. 그리고 뽑기권 열한 장씩 한 개 한 개씩. 이제 슬슬 열한 개짜리 뽑기를 주기 시작하죠. 대보름달의 가오, 이거 신규 서버니까 관계없고요. 자, 신규 상품 판매, 예, 이건 좀 효율이 좀 떨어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거의 뭐 사람들이 천장에 다 다가, 다가가고 있죠. 그래서 이거 많이 살 것 같습니다. 그걸 알고 애들도 해자로 안 내는 거예요. 뭐 해자가 어디 있습니까? 예, 모두에게 다 주-, 똑같이 주는 건, 예, 안 주는 거나 마찬가지다. 한가위 스페셜 패키지, 이게 세금을 걷는 거죠. 예, 오만 오천 원이죠. 이거 이천 다이아니까 오만 오천 원짜리는 다들 사라. 예, 사라 이겁니다. 최상급 카드 뽑기 십일 회 선택권 두 개를 줍니다. 얘들이 가스라이팅 중에 하나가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최상급 카드 뽑기라고 해서 삼천육백 다이아에 팔았어요. 그럼 이게 현금으로 십일만 원 가까이 하는 거잖아요. 예, 두 개를 준다고 하면 어? 이십이만 원짜리를 오만 오천 원에 파네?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예, 그 가치는 누가 책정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사겠죠. 자, 풍요로운 한가위 추석 체크, 이게, 이게 문제입니다. 잘 보세요. 이게 십사 일 동안 주는 이거 유료로 구매하는 걸 거예요. 자, 구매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 십사 일간 혜택 보상, 아이씨, 너무 많이 내려갔다. 잠깐만요. 자, 십사 일간 혜택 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물음표가 붙은 카드가 있어요. 자, 요거는 최상급 카드 뽑기잖아요. 요거는 고급 카드 뽑기잖아요. 요거 두 개를 섞어놨습니다. 변신 카드를 주는데 이거는 그러면 최상급이 아니고 고급에 더 좋아진 거니까 최고급 카드 뽑기가 되겠죠. 최상급 카드 뽑기가 어떻게 주나요? 네, 얘들 고급 이상 주잖아요. 고급 희귀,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이렇게 네 가지를 줍니다. 그러면 최고급은, 네, 최고급은 뭘 줄까요? 설마 고급을 안 줄까요? 그럼 이건 완전 예, 나오면 안 되는 예, 상품이겠죠. 희귀 이상 다 주는 거니까. 아니면 확률을 좀 더 올렸을 수도 있고요. 근데 요런 로직이라면 한 단계가 더 올라가야 됩니다. 최저로 주는 카드 등급이 하나 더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런 복선을 깔고 있습니다. 한 단계 더 높은 뽑기권을 출시할까 얘들아 라고. 그 뭐 이런 추석 패키지는 다 살 것 같아요. 아마 비싸게 팔 것 같습니다. 삼천 원 이렇게. 뭐, 뭐 여기 뭐 탈리스만 상자 주고, 예, 탈리스만 조각 주고, 그 다음에 영웅방어구 조각 주고, 알리사 스프, 진주, 명예코인 이렇게 줍니다. 뭐 다들 살 수밖에 없는 걸 넣어놨겠죠. 예.
한가위 행운 상자, 이것도 행운이란 단어 붙인 거 보면 또 운빨 진짜 개망 진짜 이놈들이 운에 미쳐가지고 진짜. 자, 제작 이 주차. 이거 제작 제가 올린다는 게 지금 만들어 놓고 영상을 못 찍고 있어요. 얘들이 요 비엠을 출시하는 순서가 있습니다. 이번엔 당연히 예, 영웅 등급 방어구였는데 투구 장갑 각반이네요. 요거 순서는 정해지지 않았어요. 예, 이것도 나중에 얘기해보고요. 자, 그 다음에 결속의 던전인데 예, 대충 볼게요. 대충, 예, 대충. 저 쭉 그냥 한번 봤는데 뭐 중요한 건 없어 보여요. 어렵지도 않을 거고. Lineage가 좀 간단한 그 장점이 있는 게임이잖아요. 막 예전에 아이온이나 와우처럼 레이드가 어렵진 않습니다. 그냥 뚜까 패면 되는 거죠. 예, 돈 쓰고 뚜까 패라. 예. Buy and attack. 예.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인간형 보스가 주는 게 요 각인, 강화, 강화된 각인 아이템을 떨어뜨리거든요. 이건 무슨 용도죠? 컬렉션이죠. 예. 이런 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각인 컬렉이 굉장히 좀 고통스럽습니다. 해보면 컬렉션도 이제 슬슬 하시기 시작했을 거예요. 일반 유저분들도 컬렉션 하기 시작하셨을 건데 요 각인이 좀 미칩니다. 플러스 칠 띄우려면 진짜 난리 나는 거죠. 결속의 던전, 예, 뭐 추천 경로라고 하는데 여기 근처에 몹들이 있는지가 궁금해요. 몹들이 있고 경험치를 많이 주면 혈맹끼리 사냥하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추천 경로가 있는 거 보면 분명히 몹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에오르트리젠 일 분 전입니다.
어, 에오르트 빨리 영상을 끝내고 에오르트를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쭉 있고요. 여기서 뭐 드래곤 로어랑 카베 베테랑을 주는 거 보니까 기사들 환장해라 약간 이런 거죠. 예, 전무비를 주니까 이것도 할만할 것 같습니다. 근데 안 떨어진다. 예, 드랍률은 최악일 겁니다. 지금 드랍률을 굉장히 많이 만지고 있죠. 요렇네요. 예. 아무튼 내일 업데이트도 크게 변화되는 거 없는 것 같습니다. 혈맹 컨텐츠가 하나 추가됐는데 마냥 나쁘게 볼 건 아닌 것 같고요. 혈맹이 뭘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추가해줬다 정도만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득템하시고요. 광랩하시길 바랍니다.